안녕하세요. 오늘은요, 가을 홈데코레이션 비디오를 준비를 했습니다. 간단하게 귀엽게 예쁘게 꾸미는 방법들 가지고 왔으니까요. 한번 지켜봐 주세요. 지금 파스텔 색상의 아크릴 준비를 했습니다. 이 아크릴 물감을 가지고 이렇게 호박에 색칠을 해줄 건데요. 장갑을 꼭 껴야지 손에 묻지 않아요. 그리고 골드 색상 글리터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마법에 걸린 것 같은 호박을 완성을 했습니다. 어떤가요? 약간 특이하죠? 마법사가 주문을 건 것 같은 호박 데코레이션입니다. 네, 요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거 이제 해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는 요 버섯이에요. 자, 요 버섯은 어떻게 만들었냐면요. 바로 폼클레이, 실크클레이 요걸 가지고 만들었습니다.
네, 이걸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위쪽 부분 만들어 볼게요. 그러고 이제 연결을 해야 되겠죠? 아래쪽이랑. 자, 귀여운 빨강 버섯 위쪽 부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귀엽게 버섯 완성을 했어요. 위쪽에 흰색 실크클레이 뿌리니까 진짜 귀여운데요? 약간 귀여운 독버섯 같은 느낌입니다. 이렇게 살살 동그란 실크클레이 굴려가지고 콕콕 찍어주면 됩니다. 쉽죠? 자, 이렇게 스틱을 꽂아서 고정을 해줄게요.
여러분들도 원하시는 색상으로 귀여운 버섯 한번 만들어, 아이고 빠졌네요. 네, 만들어 보세요. 자, 이렇게 찝은 다음에 마르고 나서 이렇게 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그 다음 아이디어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단풍 느낌이 나는 예쁜 작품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 이거는 페인트 스프레이를 가지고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은 조화 단풍잎들을 준비를 했어요. 꼭 조화가 아니라도 상관없고요. 예쁜 단풍잎 준비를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원하시는 색상의 페인트 스프레이 준비해 주시고요. 테이프를 가지고 고정을 시켜줄게요. 그리고 캔버스나 아니면 큰 종이 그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페인트 스프레이 사용을 하실 때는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해주세요. 실내에서 착용하실 때도 또 조심을 해주셔야 돼요. 자, 먼저 이렇게 잘 붙여주고요. 약간 빈자리가 있어야지 그 모양이 잘 살겠죠?
자, 이렇게 저처럼 바깥에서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고요. 여러 가지 색상을 섞어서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단풍잎들을 떼어내 주시면 되는데요. 네, 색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을에 어울리는 약간 어두운 색상들로 준비를 해서 뿌려주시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테이프 지금 붙인 곳들이 너무 하얀데 <laughs> 네, 완전히 마르기 전에 단풍잎을 빨리 뗀 다음에 살짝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 없어질 거예요. 저는 너무 다 마를 때까지 기다린 상태라서 이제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 네, 그래도 마음에 듭니다. 아주 예쁜 단풍 디자인이 정말 마음에 들고요. 색상도 생각한 대로 잘 나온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자연스럽게 끝부분이 이렇게 그라데이션이 잘 돼 있죠? 단풍잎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잎이나 꽃을 가지고 해도 굉장히 예쁜 게 나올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이렇게 컬러 스프레이로 그림을 하나 완성을 했네요. 자, 이번에는 그 다음 아이디어입니다. 예쁜 단풍잎을 이렇게 데코 테이프를 가지고 만들었어요. 네, 이 데코 테이프들을 여러 가지 패턴이나 컬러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나뭇잎을 그려주세요. 예쁜 커다란 단풍잎이면 좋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데코 테이프를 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약간 겹치도록 그렇게 붙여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스티커가 완성이 됩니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이게 유산지를 이용을 해서 지금 제가 한 거예요. 근데 꼭 유산지가 없으시다고 하면은 종이 위에 만드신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다른 곳에 붙여주셔도 되겠죠? 굉장히 간단하게 스티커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컬러풀한 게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네요. 이번에는 그 다음 아이디어입니다. 마지막 아이디어인데요. 양초를 예쁘게 꾸며보려고 해요. 이렇게 일반 일자 양초에다가 예쁘게 옷을 입히려고 합니다. 예쁜 털실 준비를 해주시고요. 굵기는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양면 테이프 필요하고요. 그리고 가위 필요합니다. 아랫부분을 양면 테이프를 가지고 덮어줄게요. 네, 아랫부분 요렇게 예쁘게 붙여줬습니다. 너무 위까지 붙이면은 이제 양초 녹은 게 흘러내렸을 때 너무 좀 보기 안 좋잖아요. 그래서 아랫부분에만 이렇게 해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셨다면 좋겠네요. 네, 오늘은 가을을 위한 꾸미기 아이디어 5개를 준비를 했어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DIY 아이디어에서 만나요. 안녕!